야, 이게 의자가 이거 주인 알아보고 완전히 딱 엉덩이를 잡아주네.
네.
거기 버려.
네네, 저는 네네, 의미 없어요.
뭐 이렇게 자리 전환해야 하니까 눕겠어. 그래. 어? 왔어? 이렇게 하면 또 잡힐 수 있어요. 알겠습니다. 오늘 우리 홍보팀 왔거든. 김경욱이라는 역할은 꼰대, 밉상, 짠내 이 세 개가 잘 결합이 돼서 아주 흥미로운 순애보적인 면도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 저는 다 좋은데요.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하겠습니다. 따뜻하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잘 먹을게요. 잘 먹어. 세 잔 먹어, 네 잔 먹어. 잘 마시겠습니다. 아작을 졌죠? 왔어? 한번 볼까? 고생 많았어.
아유, 고생했어요. 아유, 고생했어요. 너무 좋았다.
김경욱이라는 역할이 정말 꼰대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 사람으로서 열심히 살아가는 인간으로 바뀌었으니까요. 그만큼 저도 부족한 면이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너무 행복했고요. 앞으로 아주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하. 받아라.